그 돈이 어떤 돈인데? 어쩌지? 이제 어쩌지?
어? 악성 코드잖아. 혹시 파일 공유 사이트 같은 데서 음악이나 영화 다운받은 적 있어요?
네, 영화 한 편 받았는데.
그래, 이거였어. 놈들은 우선 동영상에 악성 코드를 심어 파일 공유 사이트에 올리죠. 이걸 알리 없는 사용자는 동영상을 클릭하게 되고 여기에 심어둔 악성 코드가 함께 다운되면서 방문자의 PC를 감염시키죠.
그럴 수가.
그러다 인터넷 뱅킹을 하기 위해 무심코 즐겨찾기를 클릭하면 가짜 사이트로 접속하게 되는 거죠.
전 포털에서 은행 이름을 검색해서 접속했는데요.
놈들의 수법이 워낙 교묘해서 정상 은행 사이트를 입력해도 악성 코드가 가짜 사이트로 연결되게 만든 거죠.
이대로는 억울해서 못 살겠어요. 도와주세요.
다른 피해자도 만나봐야겠군.
내 돈 돌려줘! 돌려달란 말이야! 이건 완전 사기문이다. 정말 교묘한문이다. 조직원이 나한테까지 사기를 쳤습니다.
뭐라고? 조직원?
사람들이 단순해도 너무 단순해. 다급한 목소리로 당신의 예금이 불법 인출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금방 걸려든단 말이야. 가짜 사이트에 접속해서 통장 비밀번호, 공인인증서 암호, 보안카드 전체 비밀번호 일사천리로 입력한다니까.
난 발신번호를 은행 콜센터 번호로 조작해서 SMS를 대량 발송했지. 개인 정보가 유출됐쇼. 보안 승급하셈. 보안 강화 서비스 가입하쇼. 그럼 비밀번호를 술술. <laughs> 네 참.
<laughs> 맞아 맞아. 그 덕에 우린 배부르게 먹지만 말이야.
그러게 우린 배부르게 먹지만 말이야.
뭐야?
서민들을 등치다니.
비밀번호, 보안카드 번호, 뭐 술술 갖다 바치는데 주워 먹어야지 않겠어.
보안카드를 사진으로 찍어서 웹하드나 이메일, 스마트폰, PC에 저장하지 말자. 보안카드 앱도 사용 금지.
그렇구나.
이미 저장한 적이 있다면 즉시 가까운 은행에서 교체하세요.